북유럽의 동물원은 어떤 느낌일지 한번 민엠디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금은 화면이 막 흔들리죠? 손이 막 떨려요. 20유로. 20유로. Adult, 뭐야, adult는 8유로잖아. 인터넷의 정보와 달라요. 성인은 그냥 8유로예요. 당황스럽습니다. 8유로예요, 8유로. 아, 저 family였어. 대박 사건. 20유로인 줄 알고 손 떨고 있었는데 괜히 떨었잖아요. 수전증 환자처럼. 손 떨고 있었다가 손을 진정했어요. 이제 8유로인 걸 알고. 제 마음이 편해졌어요. 마음이 편해진 게 이렇게 수풀을 봐서 그런 건지 20유로로 알고 있다가 8유로여가지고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들어오니까 좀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사실 한국에서 동물원 간 지가 지금 20년이 넘어가지고 무슨 차이가 있는지는 잘 모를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 차이를 느끼시면 됩니다. 자, 그럼 가보시죠. 이 초반부에는 아마 좀 약한 동물이 있을 것 같은데 처음 동물은 곰이에요. 곰. 곰탱이. 곰탱이 한번 보러 가시죠. 오, 북극곰이다. 북극곰. 오, 저기로 가서 봐야겠다. 수영 개잘해. 수영 개잘해. 오, 뭐야, 뭐야. 수영 왜 이렇게 잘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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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사건, 대박 사건. 곰발바닥 보세요. 곰발바닥. 곰발바닥, 곰발바닥. 한 대 맞으면 죽겠다. 한 대 맞으면 입 돌아간다. 얘 털도 깨끗하고 관리를 받고 있어요. 보니까 잘생겼어요. 얘 약간 훈남이야. 곰발바닥. 얘 곰발바닥 보여주는 거 좋아하네, 이 친구. 귀엽네, 이 친구. 진짜 크긴 크다. 와. 지금 날씨도 얘한테 너무 덥겠지? 그죠? 확실히 지금 여기가 7월 지금 8일인데도 저는 지금 외투 입고 있거든요. 반팔티에다가. 이 친구는 좀 삭발하고 싶을 거야, 아마. 너무 더워가지고 미칠 것 같아, 아마. 여기 한 마리 더 있다. 쟤는 왜 여기서 어슬렁거리고 있지? 얘는 약간 수영 못하는 친구. 수영에 약간 재주가 없어요. 그냥 보니까 얘는 육상 선수고, 저 왼쪽에 있는 친구는 지금 그 수영 선수. 이 친구는 지금 약간 더위를 많이 타는 친구야. 더위를 많이 타고 좀 수영에 좀 자질이 좀 있어요. 뛰어난 친구예요, 보니까. 그리고 그런 친구고, 물을 무서워해. 지금 구석에 짝 박혀 있잖아요, 약간. 아, 물 무서워 하면서 숨어 있잖아요, 여기. 예, 그래서 지금 그늘을 찾아서 어슬렁거리는데 시원한 데는 없는 거야. 근데 물은 들어가기 싫은 거지. 제 마음대로 형상을 나를 펼쳐봤습니다. 덩치는 둘 다 크다. 얘가 좀 더 못생긴 것 같아, 근데. 꼬마애 완전 신났어.
꼬마애 완전 신났어요. 곰보다 더 신났어요 지금. 아기 곰돌이 느낌이네요. 완전 귀여워요. 팬더는 170, 곰은 215, 저 흑곰인가? 흑곰은 300cm. 아, 슬프네요. 여기서 또 슬프네요. 사람 평균 176인데 저는 여기서 남자 평균이 176인가 봐요. 근데 저는 저보다 작아요. 그리고 아까 수영 선수로 이제 육상 선수 2명 330cm. 여기 안 들어와요. 지금 불법으로 지금 넘어왔어요. 담. 하늘에 담으려고. 자, 이렇습니다. 자, 저는 한 대 맞으면 날아가겠죠? 그죠? 깝치지 말아야지. 그 초입에 먹을 거 항상 있죠. 우리나라는 이제 그 솜사탕이 있다면은 여기에는 그 아이스크림이 있어요. 그죠? 꼬맹이들의 마음을 저격할, 여심 저격 아니죠? 꼬심 저격 아이스크림 여기 있습니다. 아, 솜사탕 팔면 먹힐 것 같은데? 장사나 해볼까? 괜찮을 것 같은데? 오, 공작새, 공작새. 공작새 화려해요. 얘들은 약간 노안인 것 같은데? 약간 우리나라랑 달라요. 얼굴이 좀 약간 삭았는데? 머리도 좀 빠진 것 같고. 착각인가? 조세 뭐 학이다, 학, 학. 그죠? 학이죠, 학. 학. 화투에 있는 애, 화투. 화투, 광도 있고. 걔 맞잖아요, 걔. 아, 여기서 가까웠으면 좋겠다. 그거예요. 정확히 그거, 그 종이에요. 지금 그 머리 빨간 것까지 해가지고, 고스톱에 있는 거. 월광에 있는 애. 그 친구. 오, 뭐야, 뭐야. 살아있는 애들 있어. 살아있는 애들 있어요. 아니, 하도 가만히 있길래. 오, 당근 던져주면 난리 나겠다. 위로 해가지고, 당근을 위로 딱 해가지고 슛! 해가지고 딱 여기 골 하면 얘 난리 날 텐데, 얘네들. 그죠? 너무 지쳐있는데? 불쌍하다. 냄새. 이제 친숙해요. 이 냄새 굉장히 친숙해요. 똥냄새랑 똑같습니다. 한국의 소랑 똥냄새랑 똑같아요. 둘이 싸우는 건지 뭐 서로 사랑할 소장인지는 모르겠어요. Skip. 그거 아니에요? 라이언킹에 나온 그 친구, 심바 친구. 너무 힘들어 보인다. 뭐 먹을 걸 줘야 올 텐데. 약간 땅에 푹 잠겨 있는 걸 애들이 좋아해요. 더울 텐데 그러면 독사열 때문에. 뭐지? 이건 뭐지? 개미를 설마? 야, 이거 너무 심했다. 이게 약간 너무 심했는데? 이거 개미 여기다 모아놓고 돈 받는 거예요? 좀 심했는데? 물개, 물개. 아, 이게 좀 더워 보인다, 확실히. 근데 아까 그 북극곰 있던 데는 물이 에메랄드 물이었는데 여기는 진짜 해수처럼 약간 이렇게 초록빛이 도네요. 이렇게 이 정도는 해야지 돈을 받지, 뭐 개미 가지고 돈을 받으면 좀 너무하잖아요.
여기, 오른쪽에 있다는 건가? 여기? 아, 여기 있구나. 쟤네는 그냥 말들인데? 근데 말들이 좀 달라요, 색깔이. 저 가까이서 봐봐야 돼. 그러니까 가까이 가는 건 스킵할게요. 까마귀 떼를 보라는 건지, 까마귀 훨씬 많은데 말을 보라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여기 스킵할게요. 네, 새들이 모여있는 곳이에요. 한번 또 둘러볼게요. 새가 굉장히 많은데 설마 갈매기만 있지 않겠죠? 오, 귀엽다, 귀엽다. 오, 얘네 새우깡 줘야 되는데, 새우깡. 오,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오리가 종이 지금 카운팅 불가, 카운팅 불가예요. 핀란드에서 봤던 애도 있다. 핀란드에서 봤던 흑기러기도 있고, 백조도 있다. 백조도 있고, 막 별거 다 있어요. 거위, 백조. 오, 많아요, 많아요. 아, 또 오게 튀죠. 저희 갈매기 떼 있죠. 갈매기 떼. 별로예요, 별로. 갈매기 떼 공짜로 볼 수 있는 갈매기 떼 여기 왜 있는 거야, 애들. 아, 비둘기랑 갈매기 이런 데서 보면 기분 나쁘죠. 약간 사기당한 것 같잖아요, 그죠? 아까 그 개미랑 비슷한 느낌? 너무 심하네. 너무 많네. 아, 기분이 나빠요, 이런 거 보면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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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군이다, 행군. 약간 일렬, 이거. 학익진, 학익진. 아, 학익진 아니고 뭐지? 일렬로 가는 거 뭐라고 했지? 일렬로 가, 일렬로. 흑기러기 떼 일렬로 가고, 쟤네는 지금 일렬로 가는 걸 좋아하고, 그 밑에 종이 뭔지 모르겠는데 얘네는 약간 이렇게 분산돼서 가요. 삼각편대. 삼각편대. 누가 더 셀까? 모르겠다. 둘이 붙어봤으면 좋겠다. 그리고 동전으로 이렇게 애들 먹이 주는 거 살 수도 있는 것도 있어요. 사봐야지. 0.2유로 넣고 돌리면 많이 나라, 많이 나라. 많이 나왔다. 생각보다 나왔어요. 이거 줘봐야지. 여기서 전쟁의 한 서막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난리 나요, 애들이 막 이렇게 주면은. 지네끼리 막 엄청 싸워요. 오오오. 다 뿌렸다! 한 번 다 뿌렸는데 몰리나, 얼마나 몰리나. 오오오 오 오. 이게 오히려 더 싸움을 부추기는 거예요. 이게 사람이 이렇게 먹이를 주면은. 맞아요. 이래 좋은 건 아닙니다. 얘도 왔다, 덕분에. 얘도 배고팠나 봐요. 처음 봤다, 얘. 오, 얘 진짜 크다. 아, 저기 발, 왼쪽 발 이런데 마크가 박혀있다. 동물원 거라고, 소유가. 자유로운 애들이 아니에요. 자유롭게 노는 것처럼 보이지만 자유로운 애들이 아니에요. 다 불쌍한 애들입니다. 뭐 민디도 자유로운 영혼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와, 얘가 세네. 수영 잘하네. 거북선인 줄 알았어, 얘 오는데 지금.
순풍순풍 그냥 다가오는데, 야, 무슨 쭉쭉 나가는데 얘는 애가? 와, 진짜 크다. 만 있었으면 먹었겠죠? 그럼 엄청 아플 것 같아. 야, 이 정도만 해야겠다. 얘는 부리로 한 방 탁 찍으면 그냥 아작나겠다. 얘 근처에 가질 않네. 얘가 짱이네 지금. 부리 보세요, 부리. 근처에 가질 않잖아 애들이. 아, 지금 제가 여기 있을 때 먹이를 줬으면 여기 쟤밖에 없는 거야 지금 내가 봤을 때. 야, 좀 조용해. 야, 조용해. 야, 조용해. 조용히 보셨어요? 조용히 하니까 조용히 보셨죠? 왜 이렇게 인기 많아? 쟤 생긴 것도 이상하지 않아요? 얼굴이만 좀 달라게 생겨가지고. 와, 근데 얘네는 되게 흔한 애들인데 인기가 많네요 여기서. 아, 얘 밑에 여기 잉어들이 노다지구나. 이게 지금 새가 이기느냐 조류냐 어류냐의 싸움이에요. 누가 더 많이 먹느냐, 그 싸움을 치열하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잉어들은 입 계속 돌리고 있고, 새들은 뭐 하나라도 더 먹겠다고 지금 와, 제2차 조류대전 난리 났습니다 지금. 와, 던져주면은 애들이 글로 바로 날아가요. 이쪽이 주는 맛이 있네. 약간 오리 애들은 천천히 와가지고 그냥 여유롭게 먹잖아요. 주는 맛이 없고, 여기가 주는 맛이 있네요. 던지면 글로 바로 날아가 버리니까. 던지면 거기로 바로 날려주니까 그 맛이 있어요. 와. 아, 얘네는 무조건 비만이겠다. 여기서 이거 하루 종일 이러고 있는 거 아니에요? 월요일부터 지금 오늘 월요일인데 일요일 토요일에 얼마나 먹겠어요 애들. 아, 이거 일거양득이다. 얘네 사료값 붙지, 여기서 이걸로 돈 벌지. 와, 이거 thank you다 thank you. 얘네는 비만을 얻지. 와, 똑같이 0.2유로니까 여기서 뿌려주세요. 약간 주는 맛이 여기 확실히 있어요. 오, 직접 들어가서 만질 수도 있다. 들어가야지. 알파카고, 오, 이렇게 이름까지 다 있어요. 이름 부르면 오나 애들이? 못 알아들을 것 같은데? 내가 누구지? 이름 불러볼까? 알라? 루? 알라랑 루 불러볼까요? 알라 한번 찾아볼까? 알라? 아, 오, 이 친구도 알라다. 알아듣는 테스트 해볼게. 알라예요, 알라. 사진 속에 봤던 그 알라. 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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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타깝게 반응 없습니다. 이름은 그냥 이름일 뿐이었던 거예요. 만질 수 있어요.
끼고 해봐야겠다. 오, 이렇게 끼고 이렇게 만져주는 건가 봐요. 오, 털이 좀 더 약간 빛이 나지 않나요? 약간? 아닌가? 내 착각인가? 내가 만져줘가지고 털난 더 그런 것 같은데? 얘가 엄청 순하네. 얘도 엄청 순하네. 거꾸로 하면 안 되나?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아, 얘 좀 불편한 것 같다. 이렇게 해야지 그냥. 거꾸로 했는데 얘가 표정이 좀 안 좋은 것 같아, 느낌이. 물 한번 살짝 건드려 볼게요. 아직 반응이 그렇게 민감하진 않나 봐요. 되게 똘똘하게 생겼는데. 이게 애가 참 잘 먹어요. 무럭무럭 자라겠다. 다 자란 것 같긴 한데. 생각보다 코끼리가 너무 작아요. 우리나라 동물원에 있는 코끼리가 더 큰 것 같습니다. 그래도 코끼리를 봤으니까 안고는 본 걸로. 여러분은 지금 물 먹는 하마를 보고 계십니다. 세상 평온해 보이네요. 근데 코뿔소. 근데 저 타이어의 용도는 뭘까요? 뭘 쓰라고 쓰는 거지? 운동하라는 건가? 그래도 운동 절대 안 할 것 같은데. 적어도 비만으로 보이는데 제 눈에는. 안 그렇나요, 여러분? 드디어 또 처음 보는 생명체를 발견했습니다. 여기선 좀 흔한가 봐요. 사람들이 아무도 없는데 주변에. 약간 양 같은데 털이 굉장히 기네요, 애들이. 보내 중에서 얘가 제일 귀엽네요. 안녕. 눈빛이 너무 불쌍해. 먹을 거 주고 싶다. 애들, 꼬맹이들 아이스크림 먹는 거 보고 뭔가 노리고 왔는데 여기 수박바 있어요. 엄청 맛있게 먹고 있는데 애들이. 수박바가 여기도 있네요. 근데 우리나라 건 아니고 러시아산 수박바. 보통 이렇게 나무 위에 있지 않나 애들이? 근데 왜 저쪽에 어슬렁거리지? 저기가 지금 땅이 풀이 없잖아요. 그래서 하도 저 무한반복해가지고 보시면 다른 데는 풀이 많은데 저기만 풀이 없어요. 밀매왕 사자. 사자랑 원래 동물원은 사자랑 코끼리 보면 끝난 거예요. 여기는 기린이 없는 것 같아요. 원래 사자, 코끼리, 기린 아니에요? 3종 세트? 다 봤습니다. 근데 여기 대신 북극곰이 있으니까 그걸로. 활동적인 애들이, 꼬맹이들이 잘 노는구나 역시. 여기도 꼬마애가 제일 신나게 놀고 있어요. 막 어르신들은 등 긁고 있고. 꼬맹이, 꼬맹이, 꼬맹이 있다. 왼쪽에 꼬맹이. 완전 꼬맹이. 베이비. 오, 완전 귀여워. 진짜 귀엽다 쟤. 오, 완전 귀엽다. 혼자 놀고 있어요 꼬맹이. 베이비. 어르신은 지금 신경 안 써. 귀찮아. 나 오른쪽 저희 장면 털 가려주고 있어. 세심한 배려 그들의. 방목된 동물을 만났습니다. 고양이. <laughs> 고양이. 근데 되게 반갑네요. 갈매기밖에 못 보다가 비둘기랑. 안녕.
어떻게 반가워요. 이렇게 풀려있는 동물 만나니까 자유로운 애잖아요, 얘는. 뭐지? 뭐 하는 거지? 뭐 하는 거지? 갑자기 앉았어요, 혼자. 귀엽네요. 얼굴이 진짜 심각하게 생겼어요. 어떻게 저렇게 생겼지? 늘 지구 멸망한 표정인데 약간 표정 자체는. 잘 먹네요, 그래도. 그래, 잘 먹어라. 먹는 게 남는 거야. 그지?